이거 누가 지었대?
아빠가요.
돈 안 주고 지었네, <laughs> 보니까.
맞아요.
한자는 이름 쓰는 게 아닌데, 불용한자 바꿔야 되겠다. 이 불용한자다. 아빠가 지었다고?
예.
에이, 그렇게 놨어. 기한 따라가지고는. 에이. 아빠가 지었으니까 바꿔, 바꾸라 그러겠어요? 잘 알겠지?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아이고, 뭐, 획수도 제대로 안 맞추고 막 이게 엉망이네.
아,
이름에 쓰면 안 되는 글자들이 이게, 여기 쭉 이렇게 있다고요.
예.
여기 걸려들면 안 된다는 얘기지.
예. 어, 그럼 이름 바꿀까요?